안녕, 초코송 여러분, 초코라떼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바나나 철판 아이스크림 해볼 거예요. 일단은 오늘 제가 확대샷으로 해가지고 영상을 찍을 건데요. 일단은 지금 제가 휘핑크림 만들 거라서요. 이거 지금 통이 좀 더러운 점은 죄송하고요. 일단 여기다가 물에다가 아이고, 어떡해, 망했다. 핸드크림을, 아니 핸드크림이 아니라 로션을 좀 짜줄게요. 그래가지고 휘핑크림을 만들 거예요. 한 이 정도 짜주고, 좀만 더 짜주고, 그 다음에 일단 섞어줍니다. 지금 아까 스크래퍼를 제가 다이소에서 사왔는데 어디 갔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일단 이건 누구 추천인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바나나에다가 이렇게 바나나 베이스, 이걸 로션 냄새가 진짜 좋아가지고 일단 한번 다다다 해볼게요. 자, 정말 이게 조금씩 힘들긴 하는데 제가 좀 이걸 많이 부은 것 같네요. 베이스를 좀 많이 부어가지고, 아니 휘핑크림을 많이 부어가지고 제가 좀 닦아줄게요. 네, 이제 한번 이거 물티슈가 있거든요. 한번 닦아줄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도 다 이렇게 묻었고요. 좀 시끄럽네요. 오, 됐네요. 지금 아이고, 죄송합니다. 방송사고네요. 정말 위험하네요. 이렇게 지금 다 없어, 이게 지금 베이스가 좀, 아니 휘핑크림이 없어지니까 더 좋은 것 같네요. 지금 이 바나나가 좀 안 좋네요. 바나나가 조금 굳은 것 같네요. 일단 로션을 더 넣을게요. 허이, 좀 많이 나왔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저 로션은 샀는데 그 고모가 사온 건데 어차피 별로 집에 로션도 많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액괴용 그런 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냄새가 좋긴 한데 그냥 어쩔 땐 손이랑 그냥 팔에다가 그냥 바르는 그럴 정도만, 그냥 그런 정도만 바릅니다. 자, 여러분, 이게 조금씩 안 굳다 보니까 그냥 좀 그런 관계로 붕사를 사용할게요. 붕사물을 넣는 게 아니라 붕사 가루를 넣을 거예요. 가끔씩 붕사 가루를 넣는 사람들이 있는데 좀만 넣어야 되니까 조심. 약간 여기 보시면 후추, 아니 소금 뿌려진 것처럼 그러네요. 소금 뿌려진 것처럼 여기 이런데, 그렇죠? 화면으로도 참 잘 보이네요. 조금씩 뭉치네요. 아닌가? 일단은 지금 한 이 정도 됐으면 지금 괜찮은데, 지금 뒤에 다 이게 조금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거 물 같은 게 있길래 그냥 이런 데 있다가, 아이고 안 보이네요. 여기 있거든요. 이거 좀 치내고 이거를 여기다가 놓고 그냥 여기다가 있는 걸 철었다 할게요. 스크래퍼가 없어가지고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아이고 힘들어. 근데 그래도 일단 한번 만져볼게요. 어? 괜찮은데요? 이렇게 조금 만져준 다음에 넣으면 조금씩 잘 뭉쳐요. 왜냐면 여기 막 물기가 있으면 막 잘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해놓고 좀 좋네요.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 보면 제 손톱도 매니큐어가 노란색이네요. 일단은 시간이 좀 가니까 이렇게 어차피 좀 그냥 그렇게 좀 질기면 로션을 넣으면 되고, 아니면 이 휘핑크림, 아까 제가 만든 거 이 휘핑크림을 넣든지 그럽니다. 아니면 조금 너무 걸쭉하면 붕사를 넣으면 되고요. 아니면 붕사 물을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흡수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이게.
자, 오. 근데 이거 롤이 조금 잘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이게 할 때 롤이 안 되면 붕사 가루를 넣어도 될 겁니다. 제가 이거 바나나 맛 말고 친구한테 받은 베이스가 있거든요. 친구한테 받은 베이스가 있는데 그 베이스가 정말 막 묽었길래 이렇게 막 지금은 묽으니까 이렇게 막 안 되잖아요. 막 롤이 잘 좀 되긴 하는데 그렇게 잘 되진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붕사를 넣으니까 엄청 잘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물도 이렇게 막 지금 흡수가 좀 잘 되고요. 막 붕사가 좀 의외로 철았다에 도움이 되는 것 같네요. 이렇게 좀 뭉쳤어요. 많이. 띠로리. 괜찮습니다. 지금 이거 진짜 간단하죠, 진짜. 이렇게 철았다를 하는데 그냥 아이클레이랑 물만 필요해도 됩니다. 그냥 별로 그렇게 그다지 많이 필요하진 않은데 휘핑크림 같은 거나 아니면 오레오 그런 거 토핑 같은 걸 만드실 거면 아이클레이나 그런 걸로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이거가 좀 많이 물이 흡수됐죠? 이런 데는 조금 많이 있는데 그나마 괜찮습니다. 다 흡수가 되니까 상관없습니다. 오, 잘 떼지는데요? 한번 이거 잘 섞어줄게요. 한번 이렇게 엄청 쫀득쫀득하고 여기서 막 붕사 같은 거 넣으면 좋기도 하고 안 좋기도 하고, 근데 왠지 안 좋을 것 같고, 이런 거 같은 거는 한 8살? 한 그런 초등학교부터는 가능할 것 같아요. 7살 같은 경우는 잘 하면 이렇게 옷 같은 데 묻을 수도 있고, 근데 안 묻을 수도 있는데 묻을 것 같기도 하고, 액괴 같은 경우는 다 묻잖아요. 일단은 오늘 철았다 같은 거는, 그리고 액괴 만들기보다는 철았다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쭉쭉 잘 끊어집니다.
오, 물풀을 넣진 않았는데 좀 잘 늘어나네요. 일단 여기 있는 거 다. 오, 좋습니다. 여기 윤기가 좀 막 흐릅니다. 아이고, 아이고. 윤기가 여기 이렇게 막 철철 흐르는 거 보이시죠? 정말 윤기가 엄청 잘 흘러요. 막 물티슈 같은 거 이렇게 해도 안 묻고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친구 집에서 젤리괴물이랑 막 전자레인지 했는데 폭발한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조금 막 전자레인지 같은 게 막 그 아래가 다 튀어나와, 막 물 같은 게 다 튀어나와가지고 닦을 때는 물티슈로 닦지 말고 꼭 휴지로 닦아야 됩니다, 여러분. 아니면 나중에 폭발할 수도 있어요. 전 잘 모르겠네요. 근데 애들이 휴지로 해야 된대요. 아짜. 일단 한번 제가 롤을 해볼게요. 네, 여러분, 이런 경우는 진짜 안 됩니다. 일단 스크래퍼 같은 게 있는 분들은 스크래퍼로 롤을 하시면 되고요. 롤이 잘 안 된다면 붕사가루를 아주 조금만 넣어주세요. 일단은 롤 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은요, 일단 이렇게 이쁘고 색깔이 매력 팡팡 넘치는 바나나 철아따를 해봤는데요. 영상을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그럼 안녕. 아이고, 안녕.